예, 장두식 강사입니다. 그 남에게 빼앗긴 영토와 주권을 되찾는 일이 광복이다. 한자를 사용하는 동양사회에서는 흔히 썼던 말이다. 우리 또한 일제의 통치에서 벗어난 날을 기념해 팔 일오 광복절을 설정했다. 그래서 아팠던 역사도 함께 돌아본다. 과거의 내 것을 빛에 견줘 강으로 적었는지는 분명치 않다. 그러나 글자의 광은 문화적 합의를 더 지녔다. 널리 퍼져 흘러다니는 그 바람풍이라는 글자처럼 문화적인 세례를 일컬기도 한다. 특히 유가의 관념에서 그렇다. 일정한 지역의 그 습속을 풍속이나 뭐 풍습으로 표현하는 이유다. 그런 한 지역의 분위기를 바로잡는 일은 또 풍하라고 했다. 아예 풍교라고 써서 어떤 덕목으로 대상을 문명으로 이끈다는 또 관념도 또 만들었다. 그와 비슷한 말이 광화다. 짧은 시간에 널리 퍼지는 그 바람처럼 빛 또한 빠른 속도로 곳곳에 또 퍼진다. 그렇듯 유교의 덕목으로 세상을 가르치고 이끌어보자는 것이 곧 광화다. 이런 맥락에서 보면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광복은 단순한 말이 아니다. 긴 왕조의 정치를 끝낸 중국의 그 혁, 혁명가 손문이 이 단어를 또 쓴 적이 있다. 청나라 오랑캐를 물리치고 또 중화를 회복하자는 정치적 구호를 냈고, 이어 그가 주도한 동맹의 그 강령에서 강복을 또 사용했다. 풍운의 혁명가지만 후세의 평가는 또 서로 엇갈린다. 문명 토대의 중국을 협의한 민족주의나 음울한 국가주의에 가뒀다는 또 지적이 있다. 이후 중국 통치자들 모두 또 그랬다. 한족 중심의 옹졸한 국가주의와 중화주의에 빠져들었다. 광복의 결과는 수복과 부흥이다. 이런 것을 찾는 일가 예전보다 더 일, 크게 일어서는 그런 행위다. 주제가 어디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크게 갈리는 대목이다. 그 광화의 광장에서 광복 팔십 주년을 맞는 우리의 시선은 어느 곳을 향해야 옳을까? 이 이야기는 중국인문경영연구소 소장 그 유광종의 뭐 차이나 별곡에서 발췌를 했고, 그 제목으로는 광화와 광복입니다.